무난한 듯 예쁜 거. 이게 쉬운 듯 은근 어려운 거잖아요.
요?
근데 소재 컬러만 잘 믹스하면 반은 성공인 것 같아요. 스웨이드 자켓 활용한 출근룩 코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분위기 있는 블루 코디 할 건데 라운드 니트 먼저 입어주고 딥한 톤 맞춰서 진청 데님 깔맞춤.
라 딥
어머, 이 멀티 컬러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스웨이드 자켓 딱! 심플한 라운드 니트에 와이드 팬츠에 오버핏 자켓 조합인데 예뻐요?
예.
안 예뻐요? 예쁘죠? 네.
다음
다음은 미니멀한 카라 니트 활용해볼게요. 이런 디자인, 이런 컬러는 출근룩 필수템이죠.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.
죠.
그레이 브라운은 흔하지 않은데 느조시라고. 여기다 자켓으로 마무리해주면 그냥 인간 브라운 되는 거야.
그
자, 이 코디의 포인트는 시크하게 겹친 카라 디테일, 그리고 시즌감 느껴지는 소재 믹스다.
일
아니, 이 부츠컷 핏이 너무 좋은데?
네?
근데 인간 나무는 좀 부담스럽다. 그럼 바지만 아이보리로 바꿔요. 짠! 이렇게요. 괜찮죠? 음, 이너도 바꿔볼까요? 은근한 포인트 스트라이프 니트 입어줄 건데 이거 봐봐요.
네.
여기 기본 컬러 다 들어있네. 만능템이네 완전.
자,
자, 이렇게 무난한데 예쁜 마지막 코디까지 완성인데 약간 심심해서 니트 허리에 묶으려다 댓글 보고 어깨 걸쳐주기 어때요?
약 댓
이건 할만하다. 그죠?
자.
자, 여러분 몇 번 코디가 가장 무난한데 예쁜가요?